멘탈 관리. 학원이나 이 스터디를 하면 점수가 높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랑 비교해서 아, 나 지금 이 달에 지금 이 정도 능력밖에 안 된다.
것 같아요.
아, 나 진짜 못 해먹겠다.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점점 손을 놓고 하면 정말 나락으로 갑니다. 아, 내가 십일월에 실력을 보여줘야지에 대한 자신감이랑 약간 아, 내 페이스대로 갈 수 있는 딱 멘탈이 있으면 끝까지 가면 이제 무조건 합격할 수 있어요.
약간 내 페이스대로 간다. 선생님은 스터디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어때요?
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일 차 때.
음.
일 차 때 필요 없다. 또 스터디 가면은 이제 같이 공부하는 이제 그녀가 생각나가지고 저기 찝쩍대고 막 같이 회식하러 가고 push to the limit 못하고 미니멈 설정해가지고
나 그러니까 이 차 때는 뭐 꼭 필요하기는 하죠. 근데 일 차 때 제가 봐도 스터디가 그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 맞습니다.
저는 삶을 단조롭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.
음, 맞습니다.
되돌려 보면은 제가 핸드폰이 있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거의 쓰지를 않기도 했고
삐삐 아닙니까?
핸드폰이 안 나왔네. 삐삐 아닌가요?
모든 게 다 단조로웠어요. 그냥 아침에 눈 뜨면 씻고 아침 먹고 그냥 도서관 가고 밥 먹는 메뉴도 그냥 항상 정해져 있는 식당에서 그냥 먹고 뭐 누군가 사람을 만나야 되거나 그런 것도 없고 명절이나 이럴 때도 그냥, 그냥 똑같은 그냥 스케줄 계속 갔던 것 같아요.
음,
주변 사람들하고도 멀어질 수밖에 없는 좀 시기이기도 하더라고요. 뭐 스터디도 해야 되고 잠깐 네일도 받고 와야 되고 머리 하러 갔다 와야 되고 아니면 중간에 뭐 쇼핑하러 가야 된다든 그런 거 최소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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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서 단조로운 삶을 좀 사는 게 저는 중요하지 않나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
맞습니다.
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건 뭐예요?
꾸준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계속 내가 몇 번이고 반복하면서 이거를 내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배움이 빠른 사람이라고 하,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계속 내가 시험 때까지 몇 번이고 반복해서 꾸준하게 하지 않으면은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.
저는 인강을 안 들었습니다.
음.
너무 신뢰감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, 그 강사님들의.
음. 약간 장사꾼 느낌도 있고.
예, 그래서 강사들 거 책을 그냥 이렇게 샀습니다.
아.
한 다음에 제가 책을 만들었거든요.
어...
음.
전 과목을 단권화해서 에이포 용지에 제가 책을 다시 썼습니다. 수-, 필 다
음.
우와.
싹.
음.
모든 과목을 다 써서 한 이만한 책을 하나 만들었거든요.
어.
우와.
그래서 그걸로 일단 공부를 하면서 토요일 날 모의고사를 보면 제가 정리한 것보다 더 많은 내용을 이제 시험에 나오니까 그거를 또 추가하고 요거를 일 년 동안 계속 반복했습니다.
그렇지. 또 추가하고. 어.
야.
이것도 전 좋은 방법 같네요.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어요?
제 자신을 못 믿어가지고 <laughs> 강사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개같이
그게 답일 수 있다니.
문제 몇 번 풀어 그러면 해 몇 번 풀겠습니다.
아니, 그게 답이야.
몇 번 풀고 다 그냥 외웠던 것 같아요, 단순하게.
거기에 맞춰서.
네.
어, 저도 인강을 안 들은 케이스예요. 그래서 네.
아,
모의고사 때 딱 그때 듣고 책 안에 모든 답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좀 책에 더 이렇게 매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오, 저도 그랬습니다. 음,
합격하신 분들 얘기를 다 들어봐도 다 케이스가 다 다르긴 하더라고요.
음, 맞습니다.
꾸준히 자기가 계획해서 쭉 하다 보면 자기에게 맞는 스타일이 보이기 시작하고 해봐야 아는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습니다.
근데 공부하다 보면 지칠 때 뭐 그럴 때도 있고 공부가 잘 안 되는 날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 좀 해결 방법.